안녕하세요, 새우깡 여러분, 꼴끼룩입니다. 부산에서 서울이랑 인천으로 가출했다가 일 승 사 패로 개뚜까 맞고 집으로 돌아온 상처받은 거인들이었다. 정확히 말하면 선수들보다 팬들이 더 상처받았다. 그래서 롯끼룩도 더 이상 참지 못하고 경기 시작 전 햄버거 두 개로 롯데리아 굿을 진행했다. 튼동도 사태의 심각성을 느꼈는지 오늘 엔트리에 큰 변화를 줬다. 그중 작년 후반기부터 이 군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줬던 김민성이 올 시즌에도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구 개월 만에 일 군에 복귀했고 바로 선발 라인업에 합류했다. 그리고 반즈도 개막전 칠 실점이 충격이었는지 코수염을 제외하고 깔끔하게 면도하면서 오늘은 우리가 알던 반즈의 모습으로 돌아오나 기대하면서 일 회 초를 보는데 무사주자 일, 이루로 롯붕이들 억장 무너지게 만들었다. 하지만 허경민이 번트로 뻘짓하면서 도와줬고 덕분에 실점 없이 일 회를 넘겼다. 오늘은 타선이 터지겠지 하고 기대했는데 지난 시즌 헤이수스한테 구타수 무안타인 동희가 일 번인 걸 보고 바로 포기했다. 역시나 빠른 공에 전혀 타이밍을 잡지 못했고 그나마 후니햄이 헤이수스 상대로 좀 쳤는데 빠따에 맞추기는 했으나 유격수 정면으로 가버렸다. 하지만 송구 실책이 나오면서 생존에 성공한 참가번호 구 번 후니햄이었다. 그리고 그의 행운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고 헤이수스의 견제 실책까지 나오면서 이 루에 들어갔다. 그냥 공치고 서있기만 했는데 이 루타가 되었다. 그래서 오늘 굿발이 통하나 했는데 전준우의 타구가 나이에 굴복했고 레이예스는 땅에 정령이 되면서 또 무득이었다. 이 회 초 유격수 전민재가 그 녀석과 다르게 안정적으로 타구를 처리하면서 반즈가 실점 없이 이닝을 끝냈다. 이 회 말에도 타선은 여전히 심각했지만 삼 회 초 반즈가 삼 자 범퇴로 막아줬고 삼 회 말에는 구 개월 만에 일 군 타석에 들어온 김민성은 구 초도 안 돼서 사라졌다. 후속 타자 배강남이 안타를 때리면서 두 경기 연속 구 번 타자에서 팀의 첫 안타가 나왔다. 그러나 동희는 여전히 헤이수스의 공을 건드리지 못했고 후니햄도 해결해주지 못했다. 삼 회 초에도 반즈가 실점 없이 막아줬지만 전뜬공, 레땅볼, 나삼진으로 그냥 헛웃음만 나오는 삼 회 말 공격이었다. 오 회 초 선두 타자 문상철한테 안타를 맞았고 로나생정대가 들어오길래 뭔가 장타 큰 거 하나 맞을 타이밍 같았는데 오히려 번트를 대주는 케이티였다. 그러나 번트를 못 대면서 삼진으로 물러났고 한숨 돌렸다고 생각한 순간 김상수한테 일 타점 적시타를 맞고 실점했다. 이게 강철 매직의 강한 일, 이 번인가 싶었는데 다행히 마법은 통하지 않았다. 지금 우리 타선 꼬라지 보면 일 점이라도 실점한 순간 패배 확률이 에이아이도 예상 못할 정도로 올라간다. 오 회 말 김민성의 안타로 복귀 신고를 했지만 역시나 점수를 내지 못했고 육 회 초에도 반즈가 실점 없이 막아줬지만 더 이상 말 안 해도 어땠는지 알 것이다. 칠 회 초에도 진짜 반즈가 눈물의 똥꼬쇼를 하면서 실점 없이 막아줬는데 진짜 이 녀석들은 양심도 없는 것이냐? 시범 경기는 그렇다 쳐도 개막 전부터 여섯 경기 내내 이러면 어쩌자는 것이냐. 솔직히 니들이 더그아웃에서 봐도 니들 경기력 존나 노잼이잖아. 인정하지? 그럼 돈 쓰고 시간 쓰고 직관 온 팬분들은 얼마나 노잼이고 답답하겠냐. 어제 경기 후반에 비가 엄청 오는데도 남의 경기장에서 끝까지 남아서 응원가 부르는 팬들 생각해서라도 오늘은 잘해야 되는 거 아니냐. 팔 회 초에는 박진이 올라와 실점 없이 막아줬는데 지금 우리 불펜들 폼이 상당히 좋다. 근데 이걸 이기고 있을 때 지키는 용도로 못 쓰니 진짜 너무 아깝다. 팔 회 말 드디어 헤이수스가 내려갔고 오규민이 올라왔는데 선두 타자 김민성이 안타를 때리면서 십팔 이닝 만에 선두 타자가 안타로 출루했다. 그리고 대주자로 라이더 이 호가 들어왔고 유강남이 번트를 정석으로 대주면서 라이더 이 호를 이 루까지 안전하게 보냈다. 근데 아무리 번트지만 치어리더보다 느리면 어쩌자는 것이냐. 타석에는 동희가 들어왔고 헤이수스 상대로는 원래 약했으니 못 쳐도 동희라고 했지만 바뀐 투수 상대로도 못 치면서 오늘도 내 입에서는 우리가 아닌 느그동이가 먼저 나왔다. 그래도 라이더 이 호를 삼 루에 배달시켜서 다행이긴 한데 지금 타자들도 민심 나락인 거 알고 있어서 극한의 상황일수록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게 안 봐도 뻔해서 무득점을 예상했고 역시나 내 예상은 틀리지 않았다. 이제 구 회 말에는 박영현이 올라올 테니 대부분의 롯붕이들은 포기했을 텐데 구 회 초 정철원이 올라오는 것 보고 튼동만 아직도 우리 타선을 믿고 있었다. 작년 타선 같았으면 이해는 하겠는데 사실상 진 경기에 필승조를 투입하는 모습은 진짜 다른 의미로 대단하다. 근데 웃긴 건 막지도 못했다. 이러면 내일 이기고 있어도 이연투라 정철원 못 쓸 건데 어쩔 거냐 라고 생각하면 하수다. 튼동이라면 삼연투도 쌉 가능이다. 구 회 말 역시나 박영현이 올라왔고 아웃카운트 두 개가 순식간에 올라갔지만 나승엽의 안타와 손호영의 볼넷으로 이사 주자 일, 이 루를 만들었다. 그리고 타석에는 대타 조세진이 들어오면서 아 전역 후 일 군 첫 타석부터 끝내기 쓰리런 이라고 아닌 거 알면서도 행복회로 돌린 꼴대 팬들은 댓글 달아라. 물론 나도 포함이다. 결국 이 대 영으로 패배하면서 꼴기록에 꼴대리아 굿도 안 통했다. 그럼 오늘의 한마디. 클래식 치즈버거 할인해서 사천삼백 원, 리아 새우 사천팔백 원, 총 구천백 원 나왔다. 그래도 십삼 년 동안 함께한 정이 있으니 백 원은 깎아줄 테니까 오늘 선발로 나온 아홉 명에서 천 원씩 입금하든지 아니면 가위바위보 진 사람이 다 보내든지 니들 알아서 해라.